이번 순서는 제주를 소재로 한 책을 통해서 제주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제주 사람들의 삶을 만나는 책속의 제주 시간입니다. 모슬포에서 책방을 운영하는 신의주 책방지기와 함께 하는데요. 3월에는 제주 항일운동에 대한 책들을 만나본다고요?
네, 맞습니다. 춘삼월이 들어서면서 정말이지 가는 곳마다 꽃향기가 넘실거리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3.1절이 있는 3월을 맞아서 제주의 항일운동에 관한 책들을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번 3.1절은요, 우리 제주에는 정말 더욱더 특별한 그 연이기도 한데요. 바로 이 제주 해녀 항일 운동이 90주년을 맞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요, 이 제주에서 항일 운동을 펼쳐왔던 제주인들을 조명하는 책들을 다뤄볼 텐데요. 해녀 항일 운동뿐만 아니라 법정사 항일 운동, 그리고 여성 항일 운동가와 같은 내용들을 아주 쉽게 접근해 볼 수 있는 책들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제주의 항일운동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 3월 한 달이 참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오늘 만나볼 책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은요, 출간한 지 정말 얼마 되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책 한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제주 여성 항일운동 및 그리고 또 다양한 여성 활동가들의 이야기를 다룬 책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제주도 제주학연구센터에서 기획한 제주학 인물사 20세기 제주를 빛낸 여성들이라는 책입니다. 2021년 12월에 출간한 책인데요. 이 제주학연구센터에서는 일전에 도민들을 대상으로 제주학 인물사 강의를 약 한 달 가까이 연 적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내용들을 고스란히 담아서 책으로 출간을 한 것인데요. 좀 강의 주제를 좀 살펴보자면요. 3.1 운동 속에 빛났던 최정숙이라는 주제로 박재영 동화작가 제주특별자치도 문인협회 회장이 강의를 했었고요. 또 그리고 제주 해녀 항일운동의 주역 부춘화, 김옥련, 부덕량이라는 주제로 박찬식 제주와 미래연구원 제주역사연구소장이, 그리고 또 일본에서의 제주 여성 항일 운동이라는 주제로 김창후 전 제주 4.3평화재단 이사가 강의를 맡았고요. 미완의 불꽃 강평국이라는 주제로 허영선 제주 4.3 연구소장이 맡았고요. 그리고 또 미래를 걸었던 거인 운주당 할망 고수선이라는 주제로 문소연 한국자치경제연구원 콘텐츠 연구실장이 이 강의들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이 책을 발행한 제주학연구센터는 어떤 곳인가요? 또 어떤 필진들이 참여했나요?
네. 제주학연구센터에서는요, 2011년 8월 제주도의 인문, 사회, 그리고 자연과학에 관한 그 전문적인 연구와 학문 분야 간의 협동 연구와 또 연구 지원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제주특별자치도가 설립한 공공연구기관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주어나 제주학 등을 아주 깊이 있게 연구하고 다루고 있는 기관인데요.
특히 연구에서 끝나지 않고 책이나 강연 등으로 우리 도민들과 소통도 꾸준하게 해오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주학 연구센터에서는 제주학 총서와 제주 역사자료 총서를 매해 발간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20세기 제주를 빛낸 여성들은 이 제주학 총서 중에서도 무려 55번째로 발간된 책이기도 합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강사진 박재형 문인협회 회장, 박찬식 제주역사연구소장, 김창호 전 제주 4.3평화재단 이사, 허영선 제주 4.3 연구소장, 그리고 문소연 한국자치경제연구원 콘텐츠 연구실장이 필진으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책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책 제목이 20세기 제주를 빛낸 여성들인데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네, 이 책에는요, 암울했던 20세기의 그 제주도의 상황 속에서도 이 감동의 이야기를 만들어냈던 우리 제주 여성들의 이야기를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20세기라고 한다면 1901년부터 2000년도까지의 시기를 말하는데요. 역사적으로 보면 아주 짧은 100년의 역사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우리 제주는 지정학적인 위치로 인해서 일제강점기와 제주 4.3 그리고 한국전쟁까지 아주 파란만장하면서도 가슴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이 속에서 당시 우리 민족이 처했던 역사와 함께 한계를 뛰어넘은 제주 여성들이 있었는데요. 최정숙, 고수선, 강평국, 부춘화, 김옥련, 부덕량, 그리고 항일운동에 앞장섰던 정말이지 수많은 무명의 제주 여성들이었습니다. 이 책은 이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세세하게 잘 담겨져 있고요. 당시 여성들이 처했던 어떤 사회 문화적인 한계와 그리고 또 억압받던 이 시절을 뛰어넘은 이야기들이 자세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듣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불가능할 것 같고 특히 소개해주고 싶으신 인물이 있으신가요?
네, 정말이지 단 한 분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번 3월달 내내 그 제주 항일운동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다양한 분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라서요. 오늘은 짧게 한 분 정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제주 여성사 그리고 제주 근대사에서 큰 획을 그었던 고수선 선생님의 이야기가 이 책의 첫머리를 장식하고 있어서요. 그 이야기 먼저 들려드릴게요. 먼저 고수선 선생님을 좀 짧게 요약을 한다면요. 일제강점기의 항일운동가, 교육자로 활동을 하였고요. 또 광복 후에는 의료인, 여성 권익 신장을 위한 여성운동가, 정치가, 사회사업가, 문화예술단체 지도자로 활동하던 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주도 출신으로서는 최초로 현대의학을 공부한 최초의 여의사, 제주 최초 여성 단체를 결성한 인물, 제주 최초 현대 정치에 도전했던 인물 등 이 최초라는 단어가 늘 수식어로 따라다니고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정말 불꽃 같은 삶을 살아오신 분인데요. 3.1운동 소녀 결사대로 활동하면서 만세운동에 앞장서기도 하셨죠?
네, 맞습니다. 그 남성들도 공부하기 정말 이제 어려웠던 그 시절에 여성이라는 신분을 뒤로 하고 빼어나게 공부를 잘 하기도 해서요. 신성여학교를 졸업하고 조선 최초의 관립여학교인 경성여고부에 진학합니다. 여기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학생 신분으로 독립운동을 논의했다고 책에 나와 있는데요. 1919년 3월 1일 학교가 학생들이 이 독립운동을 하지 못하게 대문을 걸어 잠궜지만 고수선 선생은 도끼로 대문을 부수고 나가서 학생들을 전부 데리고 나가서 3.1 만세운동에 참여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전국에서는 유일하게 전교생이 3.1 만세운동에 참여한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고수선 선생은 종로경찰서에 수감이 되어서 아주 혹독한 고문을 받았고 특히 손가락 연필 고문의 상처와 후유증은 평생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그 뒤에는 논산에 내려가서 교사로 근무하면서 상해 임시정부에 전달할 이 군자금을 모으는 등의 독립운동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상해와 또 일본을 오가면서 독립운동에 참여하고 이 때문에 일본 경찰에 연행이 되어서 고문을 당하기도 하고요. 또 전국적인 지명 수배령이 내려지면서 숨어 지내야 했기도 했는데요. 결국에는 영양실조와 피로 누적 등으로 인해서 심장 각기병을 앓고 서울의 조선 총독부 병원을 찾아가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곧장 종로경찰서로 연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에는요, 제주도에 내려와서 병원을 차리게 되었는데요. 우리 제주인들을 보살피는 와중에 광복을 맞이했고요. 또 이후에는 이 고수선 선생이 이 아동과 여성, 그리고 정치, 문화 등 사회 활동에 초점을 맞추고 활동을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제주에서는 최초로 여성단체를 결성해서 이 여권 신장을 개척하고 또 정치에 발을 들여놓기도 하면서 제주의 근대사에 아주 큰 획을 긋는 역할을 했던 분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고수선 선생이 항일운동에 앞장섰지만 독립유공자로 인정을 받은 건 한참 후라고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은요, 이 1980년에 들어서야 독립유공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셨는데요. 선생님이 1898년도에 태어나시고 청년 시절을 독립운동에 참여하신 후에 1989년도에 작고하셨으니 정말이지 한참 뒤에야 공로를 인정받은 셈입니다.
그런데 그도 그럴 것이 선생님이 이 독립운동으로는 국내에서는 그 두 차례에 걸쳐서 종로경찰서에 투옥이 되었는데요. 6.25 한국전쟁 때 종로경찰서가 모두 불에 타버려서 거기 있던 기록물들이 전부 소실되었던 겁니다. 말하자면 이 종로경찰서에 투옥이 되었던 이런 기록들이 전부 사라져버려서 그래서 이 독립유공자 지정이 한참 늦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일제에 대한 저항의 역사에는 강인한 제주 여성들이 있었는데요. 자료 소실 등으로 제주 여성 독립운동가들이 자격을 찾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앞으로 서훈 작업이 더 활발하게 펼쳐지면 좋겠습니다. 사실 아직도 고수선 선생처럼 제주의 여성 독립운동가 활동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많은 업적을 이루신 분들인데요. 아직까지 조명 작업이 다소 아쉬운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 최초라는 수식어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우리 제주 여성사에서 큰 획을 그으신 분이시고요. 당시 여성 인권이 한참 부족한 사회에서도 그 한계를 뛰어들면서 정말 다양한 사회 활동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쉽게 기억할 수 있는 업적 중에 하나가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인데요. 이곳에서는 교육과 문화가 어우러져서 여성들뿐만 아니라 우리 도민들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한 지 오래되었는데요. 그 시초가 바로 고수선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이 해방 이후에 제주에서 처음으로 결성된 여성단체였던 이 제주부녀회에서 3대 회장으로 활동을 하셨는데요. 당시 고수선 선생이 제주도 여성회관을 준공하고 그리고 또 이후에 제주 여성의 전당으로 발전을 거듭시킨 게 지금의 제주특별자치도 설문대 여성문화센터로 새롭게 개관이 되어서 오늘날에 이른 것입니다.
독립운동뿐만이 아니라 여성 권익을 위해서 힘쓰셨던 노력들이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제주의 여성 항일운동가들 중에서 고수선, 강평국, 최정숙 선생이 함께 힘을 합쳐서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책 속에 이 내용도 소개가 되나요?
네, 있습니다. 그 말씀해 주셨던 고수선, 강평국, 그리고 최정숙 선생님은 그 신성여학교에서 같이 공부했던 인물들이기도 한데요. 이 세 명의 삼총사가 1925년 12월 다시 만나게 된 일이 바로 이 제주 여자청년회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성의 의식 향상과 권익 보호를 위해서 창립되어져서요. 근대 민족 여성운동을 주도했던 단체이기도 한데요. 제주 출신의 여성 3명이 제주도에서 처음으로 여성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이 조직을 결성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책에서 또 어떤 인물들을 다루고 있나요?
네, 앞서 소개해드렸던 최정숙, 강평국 선생님의 이야기를 차례대로 담고 있고요. 또 제주 해녀 항일운동의 주역이었던 부춘화, 김옥련, 부덕량의 이야기도 같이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제주인 항일운동을 이 여성을 중심으로 풀어내고 있는데요. 일제강점기 아래 자이니치 제주인들의 고향 송금 이야기, 그리고 제1본 조선노동총동맹에서의 운동, 그리고 일본 내 조선인들을 위한 민중시보 활동, 그리고 제주인 방적 여공 이야기 등등 정말 그 제주 여성들의 가슴 벅찬 항일운동 활동들이 다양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네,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랑스러운 역사를 써내려간 제주의 여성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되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책을 만나볼까요?
네, 오늘은요, 제주 여성에 대해서 이제 항일운동을 하셨던 제주 여성들을 만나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법정사 항일운동에 관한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또 다음 주에는요, 그 그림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서귀포 신문에서 발간했고요. 노수미 작가가 그린 법정사 동의라는 그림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다음 주 책 속의 제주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